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은 양설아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자라 소매 장소 그리고 방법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인디텍스 그룹은 스페인에서 일 위고 최근에 미국의 갭과 스웨덴의 에이치앤엠을 제치고 세계 일 위의 의류 소매 회사가 되었습니다. 자라는 그중에 가장 잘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설립된 자라는 현재 팔십육 개국에 천팔백팔 개 매장을 갖고 있습니다. 자라는 인디텍스 전체 매장 수의 삼분의 이에 불과하지만 전체 매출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패션은 일찍 사치의 대명사였고 사회 풍조의 흔히 귀족 모임 활동의 어느 한 세부에서 기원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패션은 국가적 운동입니다. 부자들은 샤넬이나 디올을 살 수 있고 일반인들은 자라나 에이치앤엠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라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중 패션 브랜드로서 명품 브랜드가 상징하는 영원하고 클래식한 것과 서로 대응하면서 쾌적 패션 소비 시대의 훌륭한 사례입니다. 자라의 발전 과정을 들이켜보면 자라의 성공은 주로 두 가지에 기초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현대 정보기술에 기초해서 완벽한 관리 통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신속한 모방 능력을 갖추었다는 것입니다. 자라 창시자가 패션의 개념에 대해 이해가 문제를 아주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의 견해에 따르면 패션이란 가장 짧은 시간 내에 소비자들의 여행에 대한 수요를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다른 패션 제품과 비교할 때 자라의 시장 전략은 매우 독특합니다. 독특합니다. 싸구려 패션이지만 럭셔리의 이웃입니다. 매장 입지도 까다롭습니다. 가장 좋은 차라에만, 가장 좋은 자리에만 문을 열립니다. 많은 패션 브랜드와는 다르게 자라는 광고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자기 가게가 최고의 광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뉴욕에서는 오 번가를 택하고 파리에서는 샹젤리제를 택하고 밀, 밀라노에서는 에마누엘로이고 도쿄에는 시부야 쇼핑가가 있습니다. 따라서 루이비통, 샤, 샤넬, 크리스네, 디오르, 프라다, 조지 아마니 등은 이 옷으로 살고 있습니다. 또한 자라는 최고의 모델만을 선택하는데 예를 들어 엠버 웰레타는 샤넬쇼에서 가장 유명한 스타인데 자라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소비자들의 과시 심리를 크게 만족시켰습니다. 오 번가에서 물건을 사면 수만 달러를 내지 않아도 같은 화려함과 만족을 얻을 수 있는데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자라는 독립 전매점은 일반적으로 상업 빌딩의 거리에 명한 상가 위치를 선택하는데 대면적의 건물 외벽면은 설계를 통해서 선명한 브랜드 이미지를 형성합니다. 거대한 점포 외관은 전형적인 광고판을 형성합니다. 이 소매점은 중국의 쇼핑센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점포는 상하 두 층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면적이 천오백 평방미터에 달합니다. 전매점은 거리에 바로 접해 있고 외벽이 독창성이 있어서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메인 입구는 매장 일 층의 여성복 코너로 바로 연결됩니다. 이 층에서는 남성복과 아동복 코너가 있고 쇼핑몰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별도의 입구가 있습니다. 월드 트레이드 타워에 위치한 매장은 스페인 분사의 자라 건축 설계팀이 설계했는데 매장 형성과 매장 배치는 전 세계의 동의를 이루었습니다. 자라는 최근 런던의 상점 안에 신비함을 느끼게 하는 매장을 열었습니다. 매장에는 남성복과 여성복 제품이 전시되어 있지만 판매는 하지 않고 온라인에서만 구매할 수 있고 당일 배송까지 도와줍니다. 관련 과거 보도에 따르면 자라의 해외 팝업 매장에는 이백여 평방미터의 면적이 표시되었고 매장 내의 업무 인원은 태블릿 컴퓨터를 휴대하고 소비자들의 주문을 협조하게 됩니다. 소비자가 두 시 전에 주문을 하면 당일, 당일로 상품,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팝업 매장에는 셀프 결제 단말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소비자들은 블루투스를 통해서 직접 돈을 받거나 자라 앱을 열려서 주문을 멈출 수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오프라인 매장은 여전히 의류 소비의 팔십 퍼센트를 고객 자원을 차지했고 온라인 소비는 의류의 적합성과 미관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모델의 키와 몸무게를 요정과 크게 다릅니다. 자라는 최근 몇 년 동안 스페인, 런던, 그리고 기타 외국 도시에 팝업 스토어, 스토어를 설립했고 이러한 접근 방식은 오프라인 도매에 대한 압력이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오프라인 매장의 과도한 포화하고 전자상거래 채널의 충격에 대한 무력한 대응입니다.
최근 몇 년간 관련 데이터의 통계에 따르면 미국의 온라인 도매 매출은 이천십육 년에 칠백이십일억 달러에서 이천십칠 년에 팔백십억 달러로 증가했는데, 이는 소비자들이 가까이, 가까이 집을 나가지 않고 정상, 전자상거래 채널을 통해서 쇼핑하기 더 좋아함을 의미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자라의 동일 매장 매출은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상징, 성장했습니다. 전자상거래는 유형과 무형을 대립시킵니다. 패션의 스타일은 더 빠르고 더 가벼워져야 합니다. 때문에 전자상거래는 매 점포에 재고 저장을 보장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물리적 매장에 큰 양을 가져오는 효율의 성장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새로운 부티크 브랜드의 출시에 따라 자라 팝업 스토어는 인디텍스 그룹의 다른 브랜드에도 적용되어서 소비자들에게 더욱 특성화되고 간편한, 간편, 간편한 도매 경험을 제공할 것이면서 다양한 소셜 미디어를 충분히 활용하고 쇼핑의 편리함을 높일 것입니다. 경쟁 업체들도 각자 대응 전략을 내놓았습니다. 경쟁사인 에이치앤엠과 유니클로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부드러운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앤엠 그룹은 지난해 말 아케이드와 나이던이라는 새 브랜드를 선보였습니다. 전통적인 의미의 패션 브랜드와는 다르게 나이던은 단순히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오스카 올슨이 제품 디자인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와 저장된 패션 퀄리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직물 선택과 디자인을 진행합니다. 기존 매장의 기술 혁신을 진행하는 목적은 소비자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온 오프라인을 결합한 새로운 도매 마케팅 방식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아마존과 알리바바, 티몰 등 제삼자 전자상거래 플랫폼에 입점하는 것 외에도 유니클로는 지난해 첨단 무인기기와 엘이디 디지털 화면을 오프라인 매장에 도입했고, 일본 일부 매장에서는 반주문 서비스를 선보여서 소비자들의 쇼핑 경험을 높였고, 미국에서는 유니클로 투고 자판기를 출시했습니다. 더욱 많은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현재 세계 여행 도매 시장은 계속 급격한 변화를 발작하고 미래의 추세는 더욱 예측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확실히 여행 업무의 운영 형태는 소비자가 추구하는 새로운 맛의 추진 아래 감소 변화를 할 수 있습니다. 더욱 현재의 시장 경쟁에 적합한 것을 취하여 자신의 새로운 도매 전략과 민감성을 조정합니다.
제 발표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